이거는 마음을 못 잡겠는 거예요. 사랑새 가고 싶어가, 기도가 하고 싶어가, 기도가 하고 싶어가 이리 손이 안 잡히는 거예요. 우리 조상님이 땡기는 시는가 봐. 기도해라고. 내가 그도 기도를 안 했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집이 그 절하고 가까웠더라고. 하루에 맨날 가, 가고 싶은 마음, 이사, 이사 가고 싶은 마음. 도저히 막 미치겠는 거예요. 집에서 기도하면, 기도하면, 난 집에서 기도하면 안 되는가 싶어가 또 물었어요. 집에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좋게고 누가 기도한다느냐. 그건 큰일 난다 하시더라고요. 그 집에서 안 된다 카이. 나는 또 하고 싶어서 미치겠고, 밤에 문 열어놓고 제가 어땠냐면 초 같은 거 안 켜고 불 다 끄고 그냥 내 혼자 염주 돌리면서 밤에 열 시부터 제가 기도한 적도 있다니까요. 사나게 아주 기도하고 싶어가 사랑 대신 당당대 막 그랬다니까요. 그러니까 그것도 막 반응이 또 오더라고요. 토요일날 마치자 말자 막 준비해가지고 산왕사 또 바로 간다 아닙니까? 토요일 또 갔으면 그날만 기다려지는 거예요. 너무 좋은 거예요. 기도하러 간다는 자체가 막. 그래서 막 기도 또 하러 가서 기도를 또 하는데도 그날 둘째 날은요, 이 손만, 손만 떨리는 게 아니라 다리 온몸이 다 떨리는 거예요. 이게 왜 몸이 왜 떨리는지 처음에 몰랐죠. 이 반응을. 그런데 알고 보니 이게 몸에 있는 목신이 빠져나온다 그러대요. 몸이 안 좋은 거 뭐 이런 걸 빠져나오기 위해서 몸이 떨린다 하더라고요. 음, 목신, 내가 목신이 엄청 많이 탔다 하더라고요. 목신도 탄 데다가 이 신기도 있는 데다, 그러니까 그동안 안 닦았지, 공도 안 들였지. 그러니까 이게 또 신줄이 강하다 보니 몸이 반응이 우리 그 산에 비니까 반응이 바로 오는 거죠. 기도 가면 갈수록 반응이 어떻게 오냐면요, 뭐 난리 난리 난리도 아닙니다. 온몸이 막 손뼉 치고 막 뚝딱딱딱 거리고 난리인 거예요. 막 다른 사람보다 보통 사람 일반 사람보다 기도하는 게 워낙 다르고 유별나니까. 난주는 기도하러 갈 때 내 주위에 아무도 없어요. 아, 다 도망을 가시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너무 유별나니까 그래서 하도 이상해서 선생님을 다시 만나러 갔죠. 어, 제가 기도를 많이 하니까 그날 환하게 날 맞아주시더라고. 웃으면서. 무서움이 없더라고요. 들어가자마자 우리 선생님이 잠깐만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막 우리 동자가, 우리 썰리가 우리 선생님한테 바로 실려가지고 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우리 선생님이. 그러면서 선생님이 네 신이 왔네. 네 신 받아야 된다. 바로 그 내가 신이 온 거죠. 그날. 나는 신을 안 받으려고 안 받으려고 했는데 그렇게 내 몸에 반응이 오고 그 소리 듣는 순간 가슴이 절로 내려앉는 거예요. 음. 내가 설마 설마 했는데 내한테 신이 올 줄은 누가, 누가 알았겠습니까? 음. 받아야 된다 하더라고요. 그 하염없이 눈물이 또 흐르더라고요.
왜 이런 길을 가야 되냐. 제가 또 솔직히 말하면 적은 나이도 아니고 그 이 나이에 또 신을 받자 하이 걱정도 되고, 신을 꼭 제가 꼭 받아야 됩니까? 니는 신을 왔기 받아야 된다 하시더라고요. 생각을 해보고 뭐 니가 하든지 말든지 나한테 나중에 다시 다시 오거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 갔죠. 갔는데 마음이 안 편한 거죠.
음.
안 편하고 계속 이제 일을 하는데도 눈물이 나고 계속 입에서 산왕대신이 나오고 어허도 나오고 집에 가서도 뭐 하면 어허 나오고 누워 있는데도 몸이 달달달달달 떨리고, 이게 무슨 내가 진짜 내, 내 몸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닌 거예요.
음.
이게 기도만 열심히 하면은 닦아내면 안 되겠나, 칠성주리 세도 계속 기도를 하다 보면은 좀 안 되겠나 싶어서 토요일날 일을 가더라도 일을 마치고도 한 번도 안 빠지고 계속 금토 기도를 갔었어요.
음.
기도를 하면 할수록 이게 안 까봐두는 거예요. 더 하면 더 하지, 몸이 막 반응하는 게 더 하면 더 하지 조용해지지가 않더라고. 원래 다른 일반신들 하면 조용해지고 막 기도한다는 거 하는데 나는 그게 아닌 거예요.
음.
주위 사람들 미안할 정도로 반응을 너무 많이 하니 제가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선생님 또, 또 찾아갔어요. 선생님은. 선생님한테 가서.